야! 잘렸다. 돈다. 좋아. 오, 빠른데?
바르셀로나 괜히가 아니야.
야, 라펠로피냐. 사비가 많이 하는 거죠. 이게 360도 빙빙 도는 거.
아, 돌기. 레알. 이거 바르샤에.
아, 좋아. 깡대 아닙니까? 오, 이강. 쟤는 또 좋은데.
때려 그냥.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또 천재투어의 공식 인사로 시작을 하죠. 하나, 둘, 셋.
리춘수.
자, 오늘은 K6 팀과 경기가 있는데 지금 왼쪽 팔에 HY가 새로 저희 스폰서로 또 참여를 해주시게 됐고요. 감사합니다. 가슴이 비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좀 보세요. 가슴이 답답해요. 답답합니다.
근데 오늘 선수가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오늘 호진이 형이 그 A급 지도자 연수.
이야.
네.
내가 근데 지금까지 들은 것 중에 제일 웃겨요. 지금. <laughs> 호진이가 A 들어갔다는 건 정말 웃긴 것 같아요. 아, 정말 뭐 장난 아니고.
아, 네네.
잘라. 내 자리를 위협하면 잘라.
그리고 또 안타깝게 저희 드리블자 김영승 선수가 약간
네.
아, 내 친구.
햄스트링이 살짝 문제가 있어가지고.
오늘은 또 K6잖아요.
그렇죠.
에이스라는 친구들이 빠지면은 좀 그렇지 않나?
그래서 오늘 또 특별한 영입을 한분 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스페인에서 뛰었던 바르셀로나 소속 장결희 선수입니다.
오,
레알의 바르샤에 다 왔다!
맨날 좋아하니까.
둘이 친분이 있나요?
전에 어릴 때 한번 잠깐.
약간 노려보는 것 같은데.
앉아봐. 너가 일어나봐. 어때 기분이? <laughs> 제가 생각하는 축구는 무조건 팀 내에서도 라이벌이 있어야 돼요. 경쟁 구도에 가야 우리가 쑥쑥쑥쑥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럼 감독님 라이벌은 호진이 형인 거예요? 멈춰! 오늘 또 체계적으로 저희가 운동을 할 때 시스템을 또 갖춰야 되지 않습니까?
필요한 게 있나?
프로 선수들도 이거 달고
그거 좋다.
GPS.
야, 내가 그거 와, 그 활동량 이런 애들 몇 명 있어. 활동량 없는 애들. 엄청 엄청 유명한 곳이에요, 여기.
그럼요.
예, 다 알 거야. 다 알 거니까.
자, 그럼 오늘 일단 K6 오늘 지면은 네, 해체입니다.
오늘 저도 해체해요. 내가 감독의 판단으로 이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생각해 오늘 지면 해체입니다. 오케이, 화이팅 하십시오. 오케이.
그 한체대 태풍 FC라는 팀이랑 붙게 됐는데 오늘 뭐 어떤 전술이 있을지.
없나요?
저희는 저희 것만 할 겁니다. 한 체대 하나 왔다고 뭐 바뀌지 않습니다.
주전 센터백 공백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일단 주장도 맡고 있었고 최근에 몸이 가장 좋았어요, 솔직히. 하지만 에이스는 아니다. 오늘은 우리 코치가 투입됩니다. <laughs> 코치 국가대표 출신이에요. 얼굴 천재가 투입되기 때문에 호진이의 공백을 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감독님 오늘 파이팅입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예.
오늘 천재FC 팀이랑 맞붙게 됐는데 팀 소개 한번 간단하게 해주시면.
네, 저희는 한국체육대학교 중앙동아리 태풍입니다. 지금 K6 리그에서 활동하고 있는 팀이고요.
최근 경기에서 10대 0으로 K6에서 승리하셨더라고요.
네. 네.
굉장히 공격력이 막강한데 오늘 경기 좀 어떻게 예상하시는지.
일단은 배운다는 느낌으로 저희 이번 경기 준비하고 있고, 도전하는 도전자 입장에서 배운다는 입장에서 열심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깡태! 깡태, 깡태. 야, 챔스처럼 해. 깡태 이번에 MVP.
네.
두 번째 공식 경기를 맞이하는 천재FC 라인업 소개해드립니다. 4-2-3-1로 나서는 천재FC인데요. 골키퍼의 열혈강호 이강호, 수비 라인은 왼쪽부터 현민, 허우, 센터백의 라리가 2호, 호진이 형을 대신해 오늘은 얼굴 천재 김형일 코치가 왼쪽 센터백으로 나서게 됩니다. 그리고 지난 경기 MOM 티아고 킴 원광쌤으로 구성되는 포백 라인입니다. 수비를 뒷받침해줄 3선에는 원창현 선수와 오늘 주장을 맡은 최인혁 선수가 나서게 됩니다. 공격 라인에는 드리블좌 김영승 선수의 부상을 대체할 바르셀로나 유스 출신 장결희가 왼쪽 윙으로 나서게 됩니다. 그리고 레알마드리드 출신 김우홍, 라리가 4호 김영규 선수로 이뤄지는 2선이고요. 원톱에는 선발 라인업으로 복귀한 이강 선수가 나섭니다. 이강 선수가 제로톱처럼 내려오고 다른 선수가 이 뒷공간에 침투하겠죠. 감독은 리춘수, 코칭 스태프의 김진짜, 정종봉, 유태풍, 조영상은 벤치에서 시작합니다. 상대는 K6 한체대 태풍FC입니다. 4-1-2-3으로 출발하고요. 골키퍼의 강진호, 수비라인의 서휘윤, 김명훈, 박현석, 임윤성, 미드필더의 김동욱, 임수혁, 한동수, 공격에 임충현, 전상현, 송인창 선수가 나섭니다. 감독은 이한빛 감독입니다. 이제 전반전 시작합니다. 아라스카라.
야야야, 오늘 영승이 위해 뛰는 거다. 영승이 위해 뛰는 거야. 하늘! 아니야, 다시 다시. 천재! 방금 뭐라고 했어? 천재! 천재!
팀의 이제 전략과 경기를 좀 많이 봤기 때문에 이 팀은 앞에서부터 저돌적으로 올 수도 있어요.
형이래요.
상현이 형, 상현이 형. 와우.
어이구야.
제가 뭐라 했어? 앞에부터 한다 그랬지? 체력이 좋으니까.
또 영규?
오.
아, 창현 좋다.
반대 전환. 아, 돌아! 아이, 말하면 되잖아!
좋아! 좋아! 하게! 우엉아. 10방어 좋아.
그리고
아, 창현 좋아.
한 명 더.
와우! 깡패 아닙니까?
깡패.
근데 GPS 차니까 확실히 지난 경기보다 많이 뛰어요.
아.
오늘 제가 보니까 창현 씨가 되게 편해진 것 같아. 뒤에 형일이 형이 계시니까 창현이는 자기 거에만 집중하는 느낌이 좀 있어.
아. 그러네.
창현아 좋아! 그렇지. 심리적으로 잘렸다. 해야 되는데 심리적으로 잘렸다. 결이 좋아. 돈다. 좋아. 오, 빠른데?
바르셀로나 괜히 가네.
레알과 바르샤의.
투샷 좋아.
아, two shot 좋아. 원래 우리가 그 스타팅 라인업을 장결희 왼쪽, 김영규 오른쪽에 놨거든요.
그러네요.
근데 선수들이 알아서 자리 바꿨단 말이죠.
그쵸.
그 장결희 선수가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왼발 쓰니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저걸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본인이.
두 컷. 오늘 주장 깡태.
됐다.
현재 주장. 아.
어우, 야, 안 밀려, 안 밀려.
단단해.
야, 기본기가 좋아.
좋아요.
오늘 근데 약간 좀.
빡세네요.
빡세다, 빡세다. 쉽지 않다. 좋아. 그렇지. 좋아.
잘 봤다.
그렇지. 강희군!
Good. Good. 오, 쇼쇼. 아. 아, 좀.
아.
노파울입니다.
네.
부딪히기 전부터.
강의의 그 풋살 거리를 넘어갔어요, 지금.
아, 우리 이강이 제로톱입니다, 거의.
그렇죠.
예.
제로톱이죠.
그렇지. 영규. 강희. 아우, 좋은데? 서 있다가. 예. 제로톱.
나이스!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강호 들어가, 강호 들어가!
강호 화이팅!
솔직히 왜 저기 넣었지?
그러게, 완전 개꿀인데. 오른쪽 싹 빈다.
아, 근데 강호 저기 더 좋아하는데.
아, 지금 벽을 보는 건 것 같은데, 대충?
아닌데요. 저기 섰는데.
대충.
아, 섰다.
저기 섰어, 저기 섰어. 섰다.
개꿀.
저기 멈춘 거야?
아, 개꿀이다.
아, 근데 강호 왼쪽 좋아하는데?
아, 그렇긴 한데.
저거 내 분석이 들어갔나 봐.
반대도 차겠지.
서포트!
때려, 그냥. 이게 위험하죠. 와!
패스 길목에 그냥 아주 그냥.
그냥 거기 서 있던 것 같아. 그렇지.
<laughs> 아, 나 우리 라파엘 창현 방송 보는 줄 알았네.
야.
오, 이강! 아, 제로톱 좋은데?
때려, 그냥. 또 들어갔어? 괜찮아! 또 들어갔어?
빨리 와, 빨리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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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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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연기!
오, 이강! 아, 제로톱 좋은데?
때려, 그냥.
잘 쳤다.
아, 진짜 잘 쳤다.
진짜 잘 쳤다.
전개도 너무 깔끔했던 것 같고.
전개가 좋았잖아요. 강희는 알른 이것만 안 하면 돼요.
야, 진짜 저거 벽 아니야?
형일이 형 너무 좋네.
아, 우리 팀 좋아지는데 점점? 여기서 다시 쉽게, 그렇지.
창현 오픈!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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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현!
옛날에는 와, 맞아.
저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우홍아! 우홍아! 리춘수!
아니, 이 얘기 들을 때마다 선수들이 뭐지?
뭘?
야, 리춘수 하라고! 리춘수 1번! 그렇죠. 그거 2번이잖아!
아, 2번이었어, 이거?
2번 아니야. 아, 근데 우리 센터백들은 경기에 들어가면 진짜로 뭔가 느네요. 확실히 훨씬.
간다!
가봐, 가봐, 가봐. 우엉, 우엉, 우엉! 우엉, 우엉, 우엉!
어우.
저도.
와.
그 형이 좀만 더 집중시켜. 니네 빨리 못 풀어라. 와. 와. 와.
그렇지.
어우, 터치.
어우. 마르코스 알론소야.
알론소! 오른발, 아유.
아, 이게 바로 축구의 맛 아닙니까?
아, 오늘 좋네, 오늘 좋네.
이렇게 하는 거야.
야, 진짜 편하다.
하는 거야.
할 게 없네.
와, 아, 형이 진짜 잘한다.
와. 아, 반대 벤트! 형일. 야. 이야, 형일이, 아. 형일이 형. 아, 살짝 미는 거 봤어? 와.
형일이 어저께 카톡 왔거든요. 출연료 입금되니까 내일 열심히 뛰겠다고.
아, 제가 어제 입금했거든요.
아, 다르다, 야. 야, 라펠로피냐.
아,
사비가 많이 하는 거죠. 이게 360도 빙빙 도는 거.
아, 돌기. 저거 바로?
우홍아. 야!
아이고!
패스 길목을 끊을 줄 아니까.
또 이게 넘어가면 위험한데.
끊을 줄 아니까.
또 이게 넘어가면 위험한데.
가야 돼, 가야 돼!
사실 경기를 저희가 밀어붙이고 있기 때문에. 네.
아, 뭐 실점, 득점 다 실점은 나올 수 있는 게 축구니까요. 근데 기분은 안 좋네요.
이제 이런 게 위험한 거죠. 상대팀은,
재혁아, 안전하게. 오, 좋아, 좋아.
상대팀 분위기가 올랐네요.
분위기 올라왔어.
네.
좀 늦었는데 왜 이렇게 저걸 차냐.
뭔가 천천히 만들라 그래. 괜찮아.
그렇지.
야, 좋다. 오케이, good 패스.
있나? 아이고, 까비.
일단 가봐, 일단. 오케이, 좋아. 감독님 어떻게 강호 또 갑니까?
강호! 쉬어! 우홍아! 힘 빼고 그냥 하듯이 해. 골이에요, 골.
골입니까?
예, 2대1.
자, 이강 선수 키퍼 혼란하게 하는 행위, 그런 행위도 안 돼요. 반스포츠 행위입니다.
어우! 오, 티아고.
플레이, 플레이!
빨리 해야지, 빨리 뺏으면!
좋아.
아, 나이스.
알론소.
민호도 또.
나쁘지 않아. 안 나갔어. 괴롭혀. 그렇지. 괴롭혀야지. 결이 돌아서고.
나이스. 바짝하면 되지, 바짝하면 되지. 이거 바짝하면 되지. 잡았지, 잡았지, 잡았지.
바짝해. 바짝해. 오케이. 가방.
반대. 아니, 오!
그렇지.
안 불렀잖아.
옵사이.
아우, 안 불었잖아.
옵사이 불었습니다.
어우, 나이스. 어우, 저것도 위험해.
저쪽에서 실점했거든요.
나이스하고!
역습 가자.
저거는
역습 가자.
마무리를, 아.
그리고 오늘 이렇게 쫑나는 상황도 다 저쪽한테 가요.
그러게요.
힘도 있고 빠르니까.
와. 저 좀 위험한데? 오.
오? 오! 야!
오.
오? 오! 야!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아. 경기 끝낸다. 아, 딱 30분에 끝내.
아, 재밌네요.
아, 재밌었어. 좋았어! 좋았어. 잘했어. 충분히 잘했어.
돌아와.
원창희 선수가 또 챔스 결승 게시물에 댓글을 다셨던데.
아니 골 먹을 때 진첸코 뭐하냐, 하베르츠 침투할 때 멍하니 쳐다보고 있네. 저 상황에서 라인 파괴되더라도 먼저 길목 잡고 있어야지.
네가 할 소리냐?
댓글에 욕 엄청 먹었어. 왜? 아, 네가 가서 뛰라고.
감독님, 그 선수들 SNS 관리 좀
관리해야 돼요. 좋은데 괜히 그 한 사람 때문에 괜히 나까지 피해보면 안 된다고. 하지 마.
결론을 리춘수
유튜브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그런 건 자유예요 원래.
SSA 같은 거는 자유적으로. 아, 근데 뭐 그게 중요한 거 아니잖아.
SES가 뭐예요?
우리 때는 유명했어 그 그룹이. 넘어가.
확실히 바르사 그 DNA가 있어.
기가 막히다 플레이.